지금 보고 계시는 이 아파트 단지는 최고가 14억 3,500만 원에서 8월 9일 실거래가 10억 3천만 원에 거래되어 4억 500만 원 하락하였습니다. 하락률은 28%입니다. 이 아파트는 마포구 공덕동 래미안 공덕 5차 24평입니다. 그렇다면 최고가 대비 53% 하락 거래된 아파트 단지는 어디일까요? 가장 최근 하락 거래된 서울 아파트 20위부터 1위까지 알아보겠습니다. 직거래 제외 4층 이상 아파트로 조사하였습니다. 20위는 동작구 흑석동 아크로리버하임입니다. 2019년식 총세대수 1073세대, 용적률 204%, 최고층은 28층입니다. 34평 기준 최고가 27억 5천만 원에서 7월 16일 실거래가 20억 2천만 원에 거래되어 7억 3천만 원 하락하였습니다. 하락률은 26%입니다. 전세 가격은 12억 1,600만 원으로 갭 차이는 8억 400만 원입니다. 19위는 서초구 방배동 방배대우디오빌 주상복합입니다. 2005년식 총 세대수 412세대, 용적률 659%입니다. 12평 기준 최고가 3억 7천만 원에서 7월 1일 실거래가 2억 6,500만 원에 거래되어 1억 500만 원 하락하였습니다. 하락률은 28%입니다. 전세 가격은 2억 6천만 원으로 갭 차이는 500만 원입니다. 18위는 은평구 응암동 백련산 힐스테이트 3차입니다. 2011년식 총 세대수 967세대, 용적률 213%, 최고층은 15층입니다. 44평 기준 최고가 13억 5천만 원에서 7월 19일 실거래가 9억 4천만 원에 거래되어 4억 1천만 원 하락하였습니다. 하락률은 30%입니다. 전세 가격은 5억 9,500만 원으로 갭 차이는 3억 4,500만 원입니다. 17위는 마포구 대흥동 마포그랑자이입니다. 2020년식 총 세대수 1248세대, 용적률 256%, 최고층은 23층입니다. 34평 기준 최고가 21억 원에서 7월 23일 실거래가 14억 2천만 원에 거래되어 6억 8천만 원 하락하였습니다. 하락률은 32%입니다. 전세 가격은 10억 5천만 원으로 갭 차이는 3억 7천만 원입니다. 16위는 관악구 봉천동 현대입니다. 1992년식 총 세대수 2134세대, 용적률 245%, 최고층은 15층입니다. 23평 기준 최고가 8억 2,500만 원에서 7월 10일 실거래가 5억 5,500만 원에 거래되어 2억 7천만 원 하락하였습니다. 하락률은 33%입니다. 전세 가격은 3억 9,200만 원으로 갭 차이는 1억 6,300만 원입니다. 15위는 용산구 이촌동 이촌코오롱입니다. 1999년식 총 세대수 834세대, 용적률 317%, 최고층은 22층입니다. 26평 기준 최고가 18억 원에서 7월 12일 실거래가 12억 원에 거래되어 6억 원 하락하였습니다. 하락률은 33%입니다. 전세 가격은 5억 9,800만 원으로 갭 차이는 6억 200만 원입니다. 14위는 성북구 길음동 길음뉴타운 9단지 래미안입니다. 2010년식 총 세대수 1012세대, 용적률 241%, 최고층은 29층입니다. 43평 기준 최고가 14억 9,700만 원에서 7월 10일 실거래가 9억 9,500만 원에 거래되어 5억 200만 원 하락하였습니다. 하락률은 34%입니다. 전세 가격은 8억 1천만 원으로 갭 차이는 1억 8,500만 원입니다. 13위는 금천구 독산동 주공 14단지입니다. 1990년식 총 세대수 840세대, 용적률 172%, 최고층은 15층입니다. 17평 기준 최고가 5억 6천만 원에서 7월 30일 실거래가 3억 7천만 원에 거래되어 1억 9천만 원 하락하였습니다. 하락률은 34%입니다. 전세 가격은 2억 600만 원으로 갭 차이는 1억 6,400만 원입니다. 12위는 중랑구 신내동 신내구단지진흥입니다. 1996년식 총 세대수 1650세대, 용적률 188%, 최고층은 15층입니다. 14평 기준 최고가 4억 6천만 원에서 8월 26일 실거래가 2억 9,800만 원에 거래되어 1억 6,200만 원 하락하였습니다. 하락률은 35%입니다. 전세 가격은 1억 9,200만 원으로 갭 차이는 1억 600만 원입니다. 11위는 양천구 신월동 신월시영입니다. 1988년식 총 세대수 2256세대, 용적률 132%, 최고층은 12층입니다. 17평 기준 최고가 6억 5,400만 원에서 7월 5일 실거래가 4억 2천만 원에 거래되어 2억 3,400만 원 하락하였습니다. 하락률은 36%입니다. 전세 가격은 1억 8,300만 원으로 갭 차이는 2억 3,700만 원입니다. 10위는 구로구 구로동 구로한 신일차입니다. 1988년식 총 세대수 488세대, 용적률 239%, 최고층은 15층입니다. 14평 기준 최고가 5억 3천만 원에서 7월 19일 실거래가 3억 4천만 원에 거래되어 1억 9천만 원 하락하였습니다. 하락률은 36%입니다. 전세 가격은 2억 3천만 원으로 갭 차이는 1억 1천만 원입니다. 9위는 강남구 개포동 대치단지입니다. 1992년식 총 세대수 1758세대, 용적률 174%, 최고층은 15층입니다. 17평 기준 최고가 14억 9천만 원에서 7월 26일 실거래가 9억 5천만 원에 거래되어 5억 4천만 원 하락하였습니다. 하락률은 36%입니다. 전세 가격은 3억 8,600만 원으로 갭 차이는 5억 6,400만 원입니다. 8위는 강북구 번동, 번동주공 1단지입니다. 1991년식 총 세대수 1430세대, 용적률 156%, 최고층은 15층입니다. 17평 기준 최고가 6억 원에서 7월 19일 실거래가 3억 8천만 원에 거래되어 2억 2천만 원 하락하였습니다. 하락률은 37%입니다. 전세 가격은 1억 7,400만 원으로 갭 차이는 2억 600만 원입니다. 7위는 강동구 명일동 래미안 솔베뉴입니다. 2019년식 총 세대수 1900세대, 용적률 299%, 최고층은 35층입니다. 25평 기준 최고가 14억 원에서 8월 6일 실거래가 8억 7,500만 원에 거래되어 5억 2,500만 원 하락하였습니다. 하락률은 38%입니다. 전세 가격은 6억 원으로 갭 차이는 2억 7,500만 원입니다. 6위는 강서구 방화동 방화이단지입니다. 1993년식 총 세대수 2547세대, 용적률 204%, 최고층은 15층입니다. 13평 기준 최고가 5억 7천만 원에서 7월 18일 실거래가 3억 5천만 원에 거래되어 2억 2천만 원 하락하였습니다. 하락률은 39%입니다. 전세 가격은 2억 원으로 갭 차이는 1억 5천만 원입니다. 5위는 동대문구 청량리동 미주입니다. 1978년식 총 세대수 1089세대, 최고층은 15층입니다. 27평 기준 최고가 12억 9천만 원에서 7월 24일 실거래가 7억 8천만 원에 거래되어 5억 1천만 원 하락하였습니다. 하락률은 40%입니다. 전세 가격은 2억 5천만 원으로 갭 차이는 5억 3천만 원입니다. 4위는 도봉구 창동 주공 17단지입니다. 1989년식 총 세대수 1980세대, 용적률 191%, 최고층은 15층입니다. 15평 기준 최고가 5억 9,900만 원에서 7월 4일 실거래가 3억 2천만 원에 거래되어 2억 7,900만 원 하락하였습니다. 하락률은 47%입니다. 전세 가격은 1억 5,500만 원으로 갭 차이는 1억 6,500만 원입니다. 3위는 송파구 거여동 거여 1단지입니다. 1997년식 총 세대수 1004세대, 용적률 275%, 최고층은 12층입니다. 16평 기준 최고가 8억 900만 원에서 7월 29일 실거래가 4억 원에 거래되어 4억 900만 원 하락하였습니다. 하락률은 51%입니다. 전세 가격은 3억 700만 원으로 갭 차이는 9,300만 원입니다. 2위는 성동구 금호동 3가 두산입니다. 1994년식 총 세대수 1267세대, 용적률 249%, 최고층은 15층입니다. 29평 기준 최고가 13억 3천만 원에서 7월 10일 실거래가 6억 5천만 원에 거래되어 6억 8천만 원 하락하였습니다. 하락률은 51%입니다. 전세 가격은 5억 6,100만 원으로 갭 차이는 8,900만 원입니다. 1위는 노원구 상계동 상계주공 2단지입니다. 1987년식 총 세대수 2029세대, 용적률 171%, 최고층은 15층입니다. 17평 기준 최고가 6억 5천만 원에서 8월 5일 실거래가 3억 원에 거래되어 3억 5천만 원 하락하였습니다. 하락률은 54%입니다. 전세 가격은 2억 300만 원으로 갭 차이는 9,700만 원입니다. 지금까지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구독하시고 다른 아파트 영상도 확인해보세요. 멤버십에 가입하시면 매주 급매단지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.